안녕하세요. 스킬코치 변기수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게더스텝을 활용해서 carrying the ball이나 트래블링이 아닌 그 선까지 스텝의 이득을 최대치까지 볼 수 있는 스텝 기술 두 가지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작으로 보여드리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풀업 점퍼를 올라갈 때 원투 스텝으로 올라간다 치면은, 자, 마지막에 볼 소유 시점과 동시에 하나 둘 스텝 두 번만 밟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음, 게더스텝을 활용해서 볼 소유 시점을 늦춰서 스텝이 어떻게 되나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따다 따다 네 발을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따다 따다 이런 스텝 기술이 오늘 배워볼 스텝 기술입니다. 또 하나 더, 크로스오버와 함께 볼 소유 시점을 늦춰서 마지막까지 스텝을 활용해서 올라가는 그런 두 가지 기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먼저 설명해 드린 기술 같은 경우는 아이제아토마스 선수가 스크린을 이용해서 자주 사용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자, 영상 한번 먼저 보시겠습니다.
This group, and how about that one, two, two-man action there between Horford and Isaiah.
Thomas, the jump shot. T D Garden is the venue. Thomas fires for three. He's got it.
He has just been
자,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아이제아토마스 선수가 이 스텝을 정말 깔끔하게 잘 활용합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인 원투 스텝을 잡게 되면은, 자, 여기서 이쪽으로 방향 전환해서 갔을 때 투 드리블이면은 뭐 이 정도 옵니다. 투 드리블 정도를 했을 때 이 정도 오는데, 자, 여기서 그냥, 그죠? 원 드리블에 굉장히 많은 공간을 이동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죠? 보통은 빵! 투 드리블을 쳐야 저기까지 가는데 따다 따다, 그죠? 원 드리블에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아, 꼭 삼 점 슛이 아니더라도 카이리이어빙 선수 같은 경우는 여기서 스크린 걸고 수비가 파이트 스루로 빠져나왔을 때 약간 멈췄다가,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볼 소유 시점을 늦춰서 따닥이 아닌 따다 따다 이렇게 스텝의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기술이고요. 자, 그 다음은 크로스오버 될 때의 상황입니다. 크로스오버와 함께 따라 들어가는 스텝, 그죠? 이것 또한 카이리이어빙 선수가 자주 사용하는데요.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the dribble against the screen.
Into the paint, to the basket. Oh, yeah! <laughs> Are you kidding me right now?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크로스오버와 함께 따라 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하나, 둘. 자, 볼 소유 시점을 잘 보셔야 됩니다. 볼 소유 시점을. 자, in and out, 크로스. 하나, 둘. 자, 보통은 자, 이런 식으로 추가 드리블을 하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드리블을 먼저 하게 되거나, 그러나 추가 드리블 없이, 추가 드리블 없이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어빙 선수 같은 경우는 자, 이런 식으로 볼 픽업을 high pickup으로 해서 올려놓는 경우가 많죠. 자, 크로스오버와 함께 스텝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천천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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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빠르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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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런 식으로 최대한 볼 소유 시점을 늦춰서 이렇게 레이업을 올라가게 되면 됩니다. 볼 소유 시점을 어떻게 늘려야 되냐? 자, 크로스 됐을 때 공이 이렇게 스르르 굴러가게끔 천천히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플레이오프 때 양동근 선수가 보여줬던 스텝인데요. 영상 한번 보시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자, 이렇게 크로스 풀업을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보통은 하나 둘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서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추가 스텝을 밟아서 볼 소유 시점을 늘린 상태에서 추가 스텝을 밟아서 더 공간 이동을 해서 슛을 쏘는 기술입니다. 자, 양동근 선수가 이렇게 보여줬죠? top이었을 겁니다. 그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자, 지금까지 볼 소유 시점을 늘려서 스텝의 최대치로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스텝 기술 총 세 가지를 배워봤는데요. 이어지는 연습 영상도 참고하셔서 자, 우리가 게더스텝을 활용해서 스텝을 최대한 활용해서 공간 이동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이 스텝 기술을 꼭 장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Philly. It's off to Leonard, defended by Simmons. Is this the dagger? forty-one points.